나에게 욕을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모함하고 이게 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용납함이 아니라 이건 나의 원수가 되어지는 부분인데 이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냐라고 하는 것이죠. 원수를 어떻게 받아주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아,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라. 무슨 얘기예요? 유대인은 이방인을 받아주고 이방인은 유대인을 서로 받아들여라. 용납해라. 허물 보고 더 지적질하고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으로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삶의 여정에 있어서도 나에게 해코지를 하고 모함하고 나를 욕하는 사람을 향 어떻게 그를 받아주고 어떻게 그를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육신으로 가면 절대로 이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으로 가서 보면 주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심령은 무엇이 보여지는 거예요? 나를 향하여 욕을 할 때에 내 중심에 무엇을 봅니까? 여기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열매를 맺고 있는 나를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가 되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이 되어졌듯이 우리 삶의 여정에 내가 썩고 상하는 사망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장성했다라고 죄가 많고 많아서 사망이 되어진 것이죠. 판사가 사형 선고를 내릴 때에 죄를 한 번 지은 사람, 한두 개 지은 사람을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죄가 많고 많은 사람, 그 죄의 형질이 아주 악한 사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내 삶에 여기 썩고 상하는 사망 되어진 것은 내 안에 무엇이 사망이 가득. 잘못하기는 저가 잘못했는데 죽기는 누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예요. 근데 죽는 나 자신을 보니까 주님으로 가서 보니까 내 안에 죄와 사망이 나를 죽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님, 내 안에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은 죄가 많고 많은 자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오늘 내 안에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주님으로 가서 보니까 나를 향해 욕을 할 때에 저를 어떻게 용납하고 받아들여주고 용서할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가서 보니까 잘못은 제가 했는데 죽기는 누가 죽어요? 내가 죽는 것이 주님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주의 성령으로 보니까 내가 죄인의 괴수인 거예요. 저보다 내가 더 악한 죄인의 괴수인 것이 보여지게 되어지니까 저의 눈에 티라면 내 눈에 들보들이 보여지고 저는 하루살이라면 나는 낙타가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니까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전에는 저를 향하여서 분을, 화를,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을 쏟아내던 내 입술이 이제는 어떻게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저는 하나라면 나는 100개, 1000개의 죄를 지은 아주 극악무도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주에게로 가는 자 되어지고, 그리고 저 영혼을 바라보니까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 갈 열매들 맺고 있는 것을 보니까 저를 향하여 분을, 화를, 불평, 불만을 쏟아내던 내 입술이 주님 저 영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지옥불만은 아니 됩니다 하면서 주님 저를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되어져. 그래서 저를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용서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들이 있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로마서 15장 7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 길을 가라. 이 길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다가 내 기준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서 있는 심령이 아니라 주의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주의 영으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나를 살려달라고 죄인의 괴수 주님 용서하여 달라고, 그리고 저 영혼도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만은 아니 됩니다. 저를 끌어안고 가슴에 품고 받아들이고 용납하는 자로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